호랑이 굴에 들어가지 않으면 광명화를 얻을 수 없다는데 그녀는 죽음의 굴에서 기적을 캐냈습니다. 조선 중기 산골 마을, 눈먼 아버지를 모시고 품팔이로 연명하는 효녀 연이는 찢어지게 가난했지만 매일 아침 아버지 손을 잡고 말했습니다.
아버지, 제 마음엔 항상 밝은 해가 떠 있으니 걱정 마셔요.
어느 날 고을 스님이 전했습니다.
호랑이 굴 안에만 피는 광명화를 다려 마시면 눈을 뜨실 수 있다 하오.
연이는 결심했습니다. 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전 단 한 번만이라도 딸의 얼굴을 보게 하리라. 칠흑 같은 밤 험한 산길을 오른 연이는 암자에서 노스님을 만났습니다.
호랑이가 무섭지 않느냐?
연이는 답했습니다.
아버지를 향한 제 마음엔 공포가 머물 자리가 없습니다.
스님은 빈 바리때를 건네며 말했습니다.
마음의 상을 비워야 진실을 본다. 호랑이를 짐승이 아닌 인연으로 보거라.
연이는 굴 앞에서 밤새 관세음 보살을 염송했습니다. 그때 거대한 호랑이가 포효하며 나타났습니다. 절체절명의 순간 연이는 도망치지 않고 호랑이의 눈을 똑바로 보았습니다. 호랑이 눈엔 커다란 가시가 박혀 피눈물이 흘렀습니다.
일체유심조, 모든 것은 마음먹기에 달렸다.
연이는 호랑이를 원수가 아닌 가엾은 중생으로 여기고 다가가 가시를 뽑아주었습니다. 호랑이는 연이의 옷자락을 물고 굴 깊숙이 안내했습니다. 그곳엔 은은한 빛을 내뿜는 광명화가 피어 있었습니다.
광명화다.
하지만 꽃을 꺾는 순간 굴이 무너지기 시작했고 연이는 제 몸을 던져 꽃을 지켰습니다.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호랑이가 연이를 등에 태우고 마을까지 단숨에 달려 내려왔습니다.
아버지, 기다리셔요!
연이가 꽃을 다려 아버지께 드리자 아버지는 번쩍 눈을 떴습니다.
연이야, 이게, 이게 네 얼굴이구나.
진실은 더 놀라웠습니다. 그 호랑이는 나라를 지키다 억울하게 죽은 장수의 넋이었고 연이가 뽑은 가시는 장수의 한이 서린 화살촉이었습니다. 소문은 궁궐까지 전해졌습니다. 연이는 깨달았습니다.
성공은 밖에서 오는 게 아니라 두려움을 자비로 바꿔 내 마음 안에서 피어난 꽃이구나.
인생의 호랑이 굴에 갇혔을 때 공포라는 가시를 빼내면 그 맹수는 당신을 성공으로 데려다줄 귀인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